신덕한테 1패드 선수하고 디구돔한테 당하고 있다가 5회 때 3점 내는 바람에 4대4를 만들었어요 4대4 지고 있었거든요 5회 때 3점을 어떻게 했냐면 포볼로 골라내서 밀어내기 볼라스로 1점 내고요 그리고 마지막 2점은 리얼무토의 밀어내기 그 뭐지? 밀어치는 안타로 2 점을 냈죠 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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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t c c t DTCC. d 로 야, 이이수입하하는아아야야 c c DTCC. DTCC. d 와, 백업이 이렇게 홈런 쳐 주면 기분 좋은데. 막 <laughs> 아, 치는 순간 넘어갔다는 게딱 느꼈는데 <laughs> 진짜. 와, 그래도 간신 넘어갔네요. <laughs>